이렇게 일단 듣고 갈게요. 일단 케일한테 복수는 거의 고정으로 들어가야겠죠.
일을 시작해볼까? 일하는 거 안 보여? 힘내자고!
자, 이거는 시제품 먼저 내볼게요. 복수한테 이제 이게 붙는 게 좀 많이 중요해가지고 이렇게 때려주고요. 이거 잡을만한데? 이거 영혼수확 쓰면 너무 맛있는데? 여기에 상대가 버프가 빠져도 맛있거든요? 버프가 빠져도 유닛을 못 내는 거라서 이거 그러면은 너무 싸비드 받죠? 조금 애매한데?
진포를 마주하기 좋은 날인데.
설마 이거 쓰진 않겠지. 오케이, 안 쓰고. 아, 이거 상대 지금 개말렸거든요?
안전벨트 꽉 매!
할 게 없네. 아, 이거 조립라인 이거 그냥 쓸 걸 그래. 야, 나지 내가 그냥 쓸 걸 그랬다. 좀 아까운데 갑자기. 아, 오케이, GG. 근데 원래 이제 대마타곤이 군단한테 진짜 약하긴 해. 저거. 요런 덱이면은 이거 다 들고 가볼게요 한번. 이거 약간 노라 상대로 이런 거 내면 좋긴 하거든. 상대가 좋아 죽긴 하는데
아무래도 날 잘못 이동시켰나?
상대가 딩거가 있다 보니까 영혼수확은 제가 딩거한테 한번 써보도록 하고요. 여진을 잡겠습니다.
길을 못 찾겠어.
살짝, 살짝 손해긴 한데 어쩔 수 없고. 네, 제작소를 먼저 쓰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포로보 제작소장 내면서 조금 이제 빌드업 했다가
에, 그렇게 하고 말고요.
오씨, 무서운데?
아, 이것 좀 봐.
아, <laughs> 잠깐만. 일단 소장이 내볼게요.
아니, 귀하신 몸이 이런 누추한 곳을 다 오시다니요.
상대가 들어오면은 제가 영혼 감옥 써서 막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그냥 둘 다 막고요.
요거 수비하면서 1마나 회복하고 영원감을 쓰면서 두 마리 잡아보겠습니다. 사실 아쉽게도 쓸 게 없긴 하거든요. 자, 요건 넘어갈게요. 저는 그냥 두 마리 잡는다는 마인드를 그냥 쓰겠습니다. 이게 상대가 은근 차음은 아니면 대량전기 잘 안 돼가지고.
책 한 권과 무릎 위에 고양이면 그게 청청청.
잡았어요.
아이고 무릎이야.
상황에서 제일 필요한 게 제무관이었는데, 이거는 약간 럭키 데몰락인 이제 죽음의 세계를 <laughs> 예, 맞나 이게?
놓을 수 있으면 놓고 아니면 마는 거지 뭐. 또 막히네.
일단 노라 최대한 잡아주면서 막아보겠습니다. 지금 서로 패가 지금 애매하게 없는데 약간 이럴 때일수록 좀 카드 한 장 한 장으로 좀 카드 한 장 한 장을 좀 잘 굴리는 게 중요하긴 합니다. 일단은 요거 쓰려면은 유닛이 뭐 하나 있긴 해야 되거든.
내가 만드는 것이 곧 미래. 내일이 기다린다.
이러면 노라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네. 노라 무조건 잡아야 되고.
길을 못 찾겠어.
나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싸운다. 발사!
오케이. 자, 일단은 필드 한번 정리했어요. 드로우가 안 나와.
안 돼.
상대가 갑자기 운영이 소심해졌거든요? 아, 이거 넘어가긴 해야죠. 6댐 7댐, 이거 7댐에다가 일단 내볼게요.
또 시킬 일이 있으신 거죠?
그래, 그러라고 월급 주는 거 아니야? 모두 피해!
일단 모르겠어요. 제 상대가 지금 어떤 심리인지 모르겠는데
시작해볼까?
교환하기 좀 애매한데? 이거 교환 안 해줄게요.
뒷면으로, 다시 그림자로.
상대가 버프 쓰면 제가 복수를 참격해주려고 했는데 아, 모르겠다. 이거 넘어가고. 아, 이거 맞아주기 너무 싫은데? 맞아주면 죽을 것 같은데? 이렇게 갈게요. 아, 왜 안 내지? 그러니까 상대가 하나만 더 내면 좋겠는데? 딱 하나만 더 내면 제가 죽음의 세계에 박을만 해. 안 내네. 아, 재무관부터 내볼게요. 이거는
사람이 필요해. 나만 찾으라고. 동력 공격.
최대한 신중하게 가보겠습니다. 동상기 슬슬 나올만한데 왜 안 나와? 아, 요런 것도 안 써, 상대가. 뭔가를 기다리는 느낌인데. 아, 그러니까 두 가지예요. 이런 경우는 보통 내가 대몰락 마나 안 빼줘가지고 상대가 지금 소극적을 하는 거 아니면은 그냥 상대가 패가 없는 거거든. 근데 내가 상대 덱을 정확히 몰라가지고 지금. 아리콜인가? 자, 이거는 일단 제이스 레벨업까지 봐야 될 것 같고.
마법공학 캐논 발사 준비 완료. 신기한 기술인데.
자, 근데 이제는 제가 제이스를 한 대만 치면은 전개 폭발로 킬각이 나오기 때문에 상대도 조심해야 돼요.
과연 그게 사실일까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거 때려줘야죠.
자, 다시 한번 볼까? 간다!
자, 딩거도 잡았고요. 자, 이러면 상대 피 5 남았죠? 자, 이러고 때리고 킬각.
마법공학 준비 완료.
톡? 오케이, GG. 이 상대 덱을 좀 봐야겠는데, 이거. 뭐야, 패가 저렇게 많은데 왜 대응할 카드가 없어?
오늘의 실험 결과는 성공!
뭔 느낌인지 알겠다. 지금 약간 얼음에 묻히다랑 간질거리는 성장가루 막 이런 것만 카드 잡아보네. 이거?
라이즈 마이. 아, 제가 딱 영혼수 한번 들고 갈게요. 마이 때문에. 안 남은 제작수로 가야죠. 지금 과탄 두 개에다가 숭배? 그거 나오면 좀 상대 최고점이어가지고 힘들긴 해. 자, 이런 경우에는 무조건 상대보다 속도 내가지고 빠르게 팬다는 마인드로 가긴 해야 되거든. 조립라인 가야죠. 거부? 이건 어쩔 수 없어. 이거는 <laughs> 어쩔 수 없어. <laughs> 거부는 진짜 어차피 군도라면 이제 무조건 맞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알겠습니다요.
주먹이 아닌 영혼으로 싸우죠.
자, 이건 제가 영혼 수확 내면서 잡아주면서 제이스 내면서 달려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상대가 지금 너무 필드가 탄탄하거든요.
과학 수업 더 받고 싶으면 말만 하라고.
너무 탄탄해서
그래, 알았어, 엑셀.
이거는 더 내고 갈게요.
사람이 필요해. 나만 찾으라고.
범위와 부활도 쓸만해 이거.
역시 레즈라니까.
자, 이거 제가 범위와 부활까지 쓰면서 좀 템포 빡세게 올려보겠습니다.
동력 강화 복제. 힘이 모두를 변화시. 내가 바로 룬 마법사 라이즈다.
아, 근데 이게 라이즈가 또 너무 빨리 해버린다 지금. 쉽지 않은데?
이제는 이해하겠지?
몇 대 1이냐 이거.
더는 이 광기를 놔주지 않겠다.
정말 잘하면 다음 턴에 킬각 낼 수 있거든요. 정말 잘하면
그만! 우리라는 존재를 규정짓 결국 우리의 실수다.
진짜 그렇게 되겠는데? 그건 그렇고. 이거 어쩔 수 없어. 내가 봤을 때 이거 염혈 그림자로 가야 돼. 전개 폭발로 가면은 못 잡아가지고.
신기한 기술인데.
이거는 라이자 공격하기 전에 제가 그냥 바로 이거 하겠습니다.
이제는 이해하겠지? 도망쳐.
우린 각자 세상을 품고 있어요.
영능이 가속 관문까지?
아직 그 클러치 못 보신 거야?
걱정 마. 딱 보면 모르겠어.
가속 준비 완료.
와우. 포차풀가 두 개는 좀 나이스인데? 이거 심지어 상대가 루나 내고 싶으면은 새끼용 하나 지워야 돼가지고 기분 나쁘거든요.
안전벨트 꽉 매!
100% 뭐 있다 있긴 한데, 100% 뭐 있는데 이거 막아도 한 자리?
시작해볼까?
자염 영혼으로. 자, 일단 신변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볼까?
와, 라이즈.
내가 어찌 감히 세계 룰을 사용한단 말인가?
<laughs> 정찰 라이즈 미친. 잠깐만, 맞아 이거? 실화야? 자, 저격 폭발로 이거 끝낼 수 있죠?
신기한 기술인데.
오케이, GG.
아! 너는 이 광기를 놔주지 않겠다.
<laughs> 아, 나이스. 아, 이거 초반에 이거 거부 제대로 맞아가지고.
오늘의 실험 결과는 성공!
어우씨.
다 함께 오늘 내일을 완성하자고.
자, 이번엔 딩거 제이스로 가겠습니다.
감히 날 가르치시겠다.
힘내자고.
바람을 잡을 순 없지.
아, 좀 애매한데 살짝. 이거는 제가 안 막을게요. 왜냐면 이게 조립 라인이 3턴에 나가는 게 더 기분이 좋거든.
영혼은 귀 기울이는 자에게 베풀죠.
아, 이거는 잡을만 하죠.
진보를 마주하기 좋은 날인데.
다들 비켜.
바람에 맞서시겠다.
다들 움직이자고.
오케이, 좋아요. 자, 이러면은 조립 라인 쓰면서 이거 상대가 진짜 필드 거의 비워줘야 되거든? 요즘 메타에서 이거 이렇게 4마나 써버리면은 이거 그러니까 제이스 레벨업도 그냥 빨리 봐버립니다 이거 그냥. 아, 까비. 어쩔 수 없어.
아, 이거 5데미지 들어가죠 이러면. 12죠.
죄 지은 자.
얘는 이거만 받고 넘어가도 이제 상대 케일이 뛸 수가 없어가지고
진리여, 내 검을 인도하라.
막아주면서 제이스 내볼게요.
워크업 더 받고 싶으면 말만 하라고. 그래, 알았어, 엑셀. 제 하늘 유람선 기술은 마음에 드시나요?
자, 여기서 상대가 한 대라도 맞아주면 다음 주 정체 폭발로 무조건 죽습니다. 아! 개같이 망했다 이거. 요거를 이렇게 쓰고 싶진 않았을 텐데
현장 검증만큼 확실한 건 없지.
케일까지 잡아놓을까? <laughs> 아, 좀 고민되는데 이거.
로사, 동력회로 수정안을 만들어봤어.
아, 일단 남길게요. 마나 남기면서 가겠습니다.
제 하늘 유람선 기술은 마음에 드시나요?
두 장째가 있을까?
내가 자금을 댔어.
<laughs> 두 장째 있으면 좀 억간데?
로사, 동력회로 수정안을 만들어봤어.
잘했어.
최대한 마나 많이 쓰면서. 어차피 이제 소장님 있어가지고.
시작해볼까?
어어?
힘내자고.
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 잠깐만.
자, 다시 한번 볼까?
이거 전폭으로 챔피언 두 마리 잡는가? <laughs> 이거 어떻게 참는데?
정의로운 불꽃으로 보호하리.
아, 이게 있네. 까비. 근데 괜찮아요. 어차피 이게 케일이 지금 이제 못 잡는다 게임 터지는 상황이 아니어가지고.
진리여, 내 검을 인도하라.
약간 조립 라인 들어간 게 베스트긴 했는데, 그러면 이제 가속 관문도 엄청 세게 받아가지고. 아, 뭐야.
일을 시작해볼까? 다 함께 오늘 내일을 완성하자고. 이게 누구야? 미래의 신사 아니야?
그렇게 농땡이 피우다간 과거의 숙녀가 될걸?
일단은 이거 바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전격 폭발로 킬각 볼 수 있어가지고. 그쵸?
다들 움직이자고.
지금 케일이 수비를 못하거든? 과연?
동력 강화 복제.
오케이 GG.
실험 개시.
오케이 GG. <laughs>
이게 바로 진보의.
다 함께 오늘 내일을 완성하자고.
재무감보다도 이제 소장이 더 중요했고.
다들 비켜! 다들 움직이자고.
보통
이 유산을 되살리는 가장 큰 영광이요.
예, 이건 잡아야죠.
우주는 영원하오.
네.
솔직히 일하기 꽤 괜찮은 곳이라니까.
데미지 누적이 중요해서 이렇게 할게요.
증오는 또 다른 증오를 낳을 뿐이죠. 한 수 가르쳐드리죠.
힘내자고.
근데 이거 내면은 내가 조립 라인을 바로 못 써가지고 서순을 모험가 내고 다음 턴 조립 라인 하고 이거 뭐 하나 받으면서 써야 돼요.
올 수 있으면 돕고 아니면 마는 거지 뭐.
숭배 있으면 바로 내리마다 봤는데 숭배 안 내렸다는 거는 없다는 거니까. 아, 조립 써주면서 이거 아프거든요 이거.
네 역할이 없다고?
아, 이것도 난다.
하나 골라봐. 나처럼 운명을 받아들이세.
사람이 필요해. 나만 찾으라고.
아, 이거 때려야 되나?
주먹이 아닌 영혼으로 싸우죠.
이거 그냥 넘어갈게요. 때려도 손해인 것 같아.
내가 어찌 감히 세계 룬을 사용한단 말인가?
상대도 급하긴 한가 봅니다. 지금 라이즈 바로 나왔죠? 만약에 필드 막으려고 억지로 이거 흐름 봐서 새끼용 꺼내버리면은 그것도 상대 입장에서 엄청 손해거든. 그래서 자, 이거는 바로 띄워줄게요.
움직여보실까?
이거 지금 상대가 요걸로 지금 복구할 생각이거든요.
파편이 자만심 모두를 갉아먹기 마련. 그도 우리도.
이거는 명소 파괴를 일단 숭배 파편만 일단 좀 박살 내줄게요.
우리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통제하길 원하지.
와, 또 나왔어. 제이스로 킬각 내는 루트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귀하신 몸이.
까불지 마.
포로봇을 갈 거랬나? 살짝 아쉬운데
사랑을 추구하는 것이 어찌하여 종말의 전조가 되었을까?
내고 갈게요.
맞지? 발명품 만들 준비는 됐어?
언제든 환영해, 레지.
이건 잡아야겠다. 씨. 막혀도 괜찮아. 페로스 때문에.
그대의 실력을 보여주시오.
자, 다시 한번 볼까?
자,
가속 준비 완료.
오씨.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각오하세요.
오씨. 근데 이거 띄워주면 개이득이야. 한 번 더 내면 되거든? 일단은 명소 계속 건드려주면서 갈게요. 딩거도 넣었는데.
이 캐시아는 자유를 추구했
근데 이거 라이즈 복구 기회 주면 안 돼가지고 다음 턴에 좀 끝내야 될 것 같긴 해.
공허뿐이었지.
이거 부술게요. 상대가 패가 많아가지고.
우주류 검술.
경고했을 텐데.
아, 근데 이걸 상대가 어떻게 복구를 해내네. 미치겠네 진짜. 역시
여기 금전장부 가져왔습니다. 페로스 씨.
레지날드, 숫자는 치우고 결과를 가져오라니까.
라이즈인가? 자, 그래도 아직 괜찮은 게 페로스 일단 9데미지. 공격 들어가는 순간 데미지 입히고, 이거 제이스 플러스 이거 전기폭발 있어가지고 무조건 데미지 들어갑니다. 일단 아파요 그것도.
이케시아의 멸망, 대가는 치러졌다.
어우씨. 빡센데?
알버스님, 절 찾으셨습니까? 그렇다.
일단 상대 못 막았어요. 자, 일단 이거는,
신기한 기술인데.
자, 요거 일단 마이 잡아볼게요.
발사!
11 데미지. 일단 거부 있어야 돼, 무조건. <laughs> 거부 없으면 일단 무조건 죽어, 여기서.
무고한 자를 과거의 죄로 벌하진 않겠다.
시작해볼까?
아이씨.
뒤통수 조심!
오케이, GG. 못 막네.
이게 바로 진보의 진면목이지.